신체화 증상과 통증의 심리학적 접근, 마음이 만들어낸 고통의 해석. 일. 신체화 증상의 역설, 진짜 아픈 가짜 통증. 신체화 증상은 심리적 고통이 신체 증상으로 전환되는 현상으로 통계적으로 다음을 보입니다. 내과 외래 환자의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가 기질적 원인 없는 신체화 통증 호소. 이러한 환자들은 평균 일곱 개의 병원을 전전하며 오 년간 불필요한 검사 반복. 진단 기준 디에스엠 오. 여섯 개월 이상 지속되는 다발성 신체 증상. 일상 기능 저하. 의학적 검사로 설명 불가능. 이. 심리신경 생물학적 메커니즘. 일. 뇌의 오작동, 감각의 왜곡, 전전두엽 섬엽 연결 단절, 신체 신호 해석 능력 상실, 체감각 피질 과활성, 실제 자극 없이도 통증 지각, 편도체의 과잉경보, 스트레스로 통증 신호 변환, 씨알에이치 호르몬 분비. 이. 신경전달물질 불균형, 세로토닌 감소, 통증 역치 하강 및 우울 증상, 노르에피네프린 증가, 교감신경 과활성으로 근육 긴장 통증, 가바 감소, 통증 억제 시스템 마비. 삼. 아동기 트라우마의 영향. 불리한 아동기 경험 사 점 이상 시 성인기 신체화 위험 팔 배 증가. 신체적 학대 경험자는 만성 통증 발생률 삼백 퍼센트 높음. 삼. 임상적 특징, 다른 통증과의 차이. 신체화 통증과 기질적 통증의 임상적 특징 비교. 일. 통증 양상. 신체화 통증. 이동성 통증 부위가 자주 바뀜. 오늘은 머리, 내일은 복부. 모호한 설명, 찢어지는 느낌, 전신이 쑤신다 등 비구체적 표현. 시간적 변동성, 스트레스 상황에서 증상 악화. 기질적 통증. 국소적 명확한 부위 고정, 예 엘사 엘오 디스크 통증. 구체적 설명, 찌르는 듯한 통증, 오 초 간격으로 쿡쿡. 예측 가능성, 특정 자세 활동 시 재현됨. 이 검사 결과. 신체화 통증. 영상 혈액검사 정상. 진통제 반응 불분명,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만 효과 호소. 기질적 통증. 방사선 전기생리학적 이상 소견 확인 가능. 진통제 물리치료에 반응성 있음. 삼. 정서적 반응. 신체화 통증. 증상 설명 시 감정 과잉. 눈물, 과장된 제스처. 왜 나만? 이라는 불공정감 호소. 기질적 통증. 증상을 냉정하게 기술. 기능 회복에 더 관심. 사. 치료 접근. 신체화 통증. 인지행동치료 우선. 약물 에스에스알아이, 에스엔알아이, 신경전달물질 조절. 기질적 통증. 병인적 치료, 수술, 주사 등. 약물 엔에스에이아이디에스, 오피오이드, 증상 완화. 오. 사회적 기능.
신체화 통증 역할 회피 경향, 병원 얻어내기. 증상이 일상생활 지배. 기질적 통증. 통증에도 필요한 활동 시도. 증상과 적절한 거리 유지. 감별 포인트. 통증이 스트레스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검사 결과와 불일치할 경우 신체화 의심. 육. 예후. 신체화 통증. 조기 심리치료 시 팔십 퍼센트 호전. 방치 시 만성화 위험 높음. 기질적 통증. 적절한 의학적 치료로 점진적 호전. 재발 가능성 존재. 의료진 팁. 신체화 통증 환자에게는 이 증상은 실제이나 원인이 다르다고 설명해 신뢰 구축. 이 비교는 신체화 통증의 심인성 기전을 이해하고 적절한 치료 전략을 세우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치료 프레임워크 삼 단계 접근. 일. 신뢰관계 구축. 반드시 피해야 할 말. 괜찮다, 정신과 가라, 참으세요. 효과적인 반응. 분명히 불편하시겠어요. 함께 원인을 찾아봅시다. 이. 인지행동치료 기법. 일. 증상 일기, 통증 감정 상황 기록, 에이비씨 모델. 예회의 중 두통 증상, 불안감정, 상사 눈치 상황. 이. 신체 감각 재해석. 심장 두근거림, 불안의 신호가 아닌 활력 증거로 인식 변경. 삼. 점진적 노출, 통증 두려움의 체계적 감소. 삼. 신체 마음 통합 치료. 바이오 피드백, 근전도로 신체 긴장 시각화. 표현 예술 치료, 그림음악으로 무의식적 갈등 표출. 정신역동 치료, 억압된 분노의 신체화 발견. 오. 약물 치료의 한계와 기회. 에스에스알아이, 에스엔알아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증상 감소. 단 팔에서 십이 주 필요. 마이너스 프라조신, 알파원 차단제, 트라우마 관련 신체화 증상의 효과적. 마이너스 위약 효과 활용, 이 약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조절합니다. 설명. 주의, 벤조디아제핀은 의존성 위험으로 금기. 육. 예후를 좌우하는 삼 대 요소. 일. 병식 수용도, 심인성 가능성을 인정할 경우 치료 성공률 삼 배 증가. 이. 사회적 지지, 가족의 참여 시 재발률 오십 퍼센트 감소. 삼. 조기 개입, 증상 발생 여섯 개월 내 치료 시작 시 완치율 팔십 퍼센트. 칠. 환자 교육용 쉬운 설명 모델. 마음의 고통이 신체 증상으로 오해하는 이유. 일. 억압, 말로 표현되지 않은 감정. 이. 과부하, 처리 능력 초과한 스트레스. 삼. 학습, 아픔이 주목받던 과거 경험. 자가관리 팁. 호흡 훈련 사, 칠, 팔 호흡법 편도체 진정. 신체 스캔 명상, 발가락부터 머리까지 차례로 긴장 풀기. 증상 등급화, 오늘 두통은 십 점 중 몇 점? 객관화. 팔. 미래 전망, 디지털 치료법. 브이알 노출 치료, 가상 환경에서 통증 두려움 감소. 에이아이 증상 분석, 언어 패턴으로 신체화 위험 예측. 신경 피드백, 실시간 뇌파로 전전두엽 편도체 연결 강화. 핵심 메시지. 신체화 통증은 마음의 비명을 몸이 대신 내는 것입니다.
진정한 치료는 증상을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그 메시지를 듣는 데 있습니다. 의료진을 위한 한 줄 조언. 신체화 환자를 대할 때는 이 증상은 진짜다라는 전제에서 시작하세요. 단지 그 원인이 뇌의 소프트웨어 오류일 뿐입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